자, 이 강 곱셈 공식에 대해서 배워보자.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공식 복습을 한번 해보자. 첫 번째, a 플러스 b의 제곱과 a 마이너스 b의 제곱. 자, 얘는 어떻게 전개하지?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그래서 얘를 외울 때는 지금 내가 적어놓은 노란색 분필로 적어주는 요 내용을 거기다 적어놔. 필기해놔. 빨간색이나 이런 볼펜으로. 얘를 외울 땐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앞에 거 제곱 곱해서 두 배, 곱해서 두 배, 뒤에 거 제곱 이렇게. 항 세 개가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된다. 앞에 거 제곱 곱해서 두 배, 뒤에 거 제곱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된다. 앞에 거 제곱 곱해서 두 배, 뒤에 거 제곱 이런 식으로. 그럼 얘도 앞에 거 제곱 a랑 마이너스 b 곱하면 마이너스 에이비인데 곱해서 두 배 해주면 마이너스 이에이비 이렇게죠. 뒤에 거 제곱하면 플러스 b제곱 이런 식으로 된다 이거죠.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공식. 두 번째 공식은 a 플러스 b와 a 마이너스 b를 곱하는 거야 이렇게. 그럼 얘는 뭐냐? 얘는 합과 차지. 합 기호와 차 기준, 기준으로 똑같은 놈들이 있지 이렇게. 그지? 그래서 합차를 곱하면 제곱차로. 따라해봅시다. 합차를 곱하면
합차를 곱하면 합차를 곱하면 제곱차.
합차를 곱하면 제곱차. 자, 이런 식으로 암기를 해놓자 이거지. 그냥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곱해 이렇게 하지 말고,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형태가 된다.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형태가. 그래서 합차를 곱하면 제곱차. 따라해보세요. 합차를 곱하면 제곱차 이런 식으로 돼요.
합차를 곱하면 제곱차.
두 번째 공식이. 자, 세 번째 공식은, 세 번째는 x 플러스 a와 x 플러스 b라는 일 차식 두 개를 곱하는 거야. 이렇게 일 차식 두 개를 곱하는 건데 얘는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x 플러스 에이비가 된다. 이렇게. 이렇게 된다. 어. 자, 그래서 얘를 더한 거잖아. 그래서 얘는 더한 거, 얘는 곱한 거 이렇게 해보자. 이렇게. 그래서 일 차식 두 개 x 플러스 a와 x 플러스 b를 곱했을 때 식을 정리할 때 어떻게 하냐면 x제곱 더한 거 x 곱한 거 이렇게. 따라해봅시다. x제곱 따라해봐. x제곱 더한 거 x 곱한 거 이런 식으로 정리해주면 되겠다.
x제곱 더한 거 x 곱한 거.
그죠? 뭐 예를 들어보자. 예를 들어서 뭐 x 플러스 삼하고 x 마이너스 오를 곱한다 이거야. 이렇게 이렇게 일 차식 두 개를 곱하면 x제곱 쓰고 더한 거 삼과 마이너스 오를 더해서 마이너스 이가 되지. 어, 더한 거 x 다음 곱한 거 이런 식으로 정리해주면 된다. 그죠? 이런 식으로 전개해라 이거야. 어, 이거 다 중학교 때 배웠던 거야. 자, 그 다음 네 번째 공식이 어, 에이엑스 플러스 B하고 씨엑스 플러스 D. 얘는 굳이 뭐 이렇게 외우지는 않아도 되는데 뭐 이런 게 있다. 그래서 얘는 에이씨엑스 제곱 되는 거고, 이렇게 일 차식의 계수와 일 차식 계수 곱해가지고 이렇게 에이엑스와 씨엑스 곱해서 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x의 계수는 이렇게 곱해서 에이디엑스, 이렇게 곱해서 비씨엑스가 된다 이거지. 그래서 에이디 플러스 비씨 x가 되는 거고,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곱해서 이렇게. 그래서 얘를 정리할 때는 이렇게 정리하자. 따라합시다. 일, 일, 이 일, 일, 이 일, 일, 이 전개. 이렇게 네 번 다 전개하면 된다 이거지. 거기서 동류항은 일 차항의 계수에서 동류항이 나온다 이거지. 나머지는 안 나오고. 그래서 이러한 공식들을 이용해서 풀 수 있는 문제가 지금 이십일 쪽에 있거든. 이십일 쪽에 나와 있는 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이십일 번부터. 자, 이십일 번 보면 첫 번째 다음 식을 전개하라 그랬어. 일 번 보면 사 에이 마이너스 삼 비의 제곱이다. 이렇게 나와 있다 이거야. 자, 이렇게 나오는 거는, 자, 얘는 뭐야? 첫 번째 공식 얘죠? 따라해 봅시다. 앞에 거 제곱, 앞에 거 제곱 곱해서 두 배, 곱해서 두 배, 뒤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요거 가지고 하는 거야. 그래서 앞에 거 제곱하면 사 에이를 제곱하는 거니까 십육 에이의 제곱이 되는 거고, 사 에이랑 마이너스 삼 비 곱해서 두 배 하니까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비가 되는 거고, 뒤에 거 제곱해주니까 플러스 구 비 제곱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된다 이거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이 에이 플러스 오 비하고 이 에이 마이너스 오 비다. 이런 식으로 돼 있다 이거야. 그럼 얘는 지금 똑같은 이 에이와 오 비를 기준으로 여기는 합이 있고 이거 차가 있지. 그래서 아까 외우라고 했던 말이 이거죠. 그러니까 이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것들을 머릿속에 정확하게 기억해야 돼. 암기해야 돼. 그래서 얘를 합차를 곱하면 제곱차라고 했지. 따라해보세요. 합차를 곱하면 제곱차. 한 번에 합차를 곱하면 제곱차.
제곱하면
합차를 곱하면 제곱차. 그래서 합차를 곱하면 제곱차니까 이 에이를 제곱하면 사 에이 제곱이고 오 비를 제곱하면 이십오 비 제곱. 이런 식으로 정리해주면 되겠다 이거죠. 자, 그 다음 삼 번. 삼 번. 엑스 마이너스 삼과 엑스 플러스 육을 곱하라 이거야 이렇게. 그러면 얘는 x에 관한 일 차식 두 개를 곱하는 거지? 근데 아까 x의 계수가 일일 때 어떻게 하라고 했어? x제곱 더한 거 x 곱한 거 이렇게 했지. 따라해봅시다. x제곱 x제곱 더한 거 x 곱한 거 이렇게. 자, x제곱하고 더하면 플러스 삼이 되니까 플러스 삼 엑스가 되는 거고, 더한 거 x 곱하면 마이너스 열여덟 이런 식으로 정리해주면 된다 이거죠. 자, 그 다음 네 번째.
네 번째, 이 엑스 플러스 일하고 삼 엑스 마이너스 사인데 얘는 아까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일일이 전개한다 했어. 일일이 전개. 일일이 전개. 자, 그래서 이 엑스와 삼 엑스 곱해서 육 엑스 제곱이 되는 거고 이 엑스와 마이너스 사 곱해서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되는 거고 이렇게 곱해서 삼 엑스가 되는 거고 이렇게 곱해서 마이너스 사가 된다. 굳이 여기를 빨리 하고 싶으면 얘를 머릿속으로 한 번만 해주면 바로 식을 정리하면 끝나는 거지. 한 줄 안 쓰고. 육 엑스 제곱 어떻게 한다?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삼 엑스에서 마이너스 오 엑스 쓰고 이렇게 마이너스 사. 실수하지 않게 조심만 하면 되, 되겠다 이거죠. 자, 밑에 있는 유제 이십이 번을 지금 한번 풀어봅시다. 이제부터는 이제 고등학교 과정에 들어오면서 새롭게 배우는 공식에 대해서 한번 해볼 거야. 자, 얘는 뭐냐면 x 플러스 a, x 플러스 b, x 플러스 c라는 일 차식 세 개를 곱한 거야. 이제까지는 딱 두 개 곱하는 것까지만 했었잖아. 세 개짜리 곱하는 걸 해볼 거야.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여기다 이거 어떻게 정리가 되는지 한번 해봅시다. 제가 결론은 되게 간단하고 결론을 일단 암기해야 돼. 얘는 공식이니까 완벽하게 쓸 수 있도록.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라고 하면 이, 삼은 육 곱한 다음에 육, 사, 이십사 해줘, 해줘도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앞에 있는 x 플러스 b랑 x 플러스 a 요 놈을 두 개를 먼저 곱하는 거지. 근데 얘는 이미 했었잖아. 그지? x제곱 더한 거 x라서 a 플러스 bx였고 곱한 거라서 에이비가 되지. 이렇게. 요거랑 x 플러스 c를 곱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요놈 전체를 x에 한번 곱하고 요놈 전체를 c에 한번 곱하고 이렇게 해서 식을 정리해주면 되겠지. 그죠? 자, 자 그러면 얘는 x 곱한 건 x 세제곱, 여기다 x 곱한 거니까 a 플러스 bx 제곱 되겠고 이렇게 여기다 x 곱하니까 abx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이 전체에다 c를 곱한 거야. 그러면 cx 제곱 되겠고 여기다 c 곱한 거니까 ac 플러스 bcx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 abc 되겠죠. 이렇게. 얘를 정리해 줄 거예요. 정리. 자, 그러면 정리해주면 x 세제곱 되겠고 x 제곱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으니까 동량이 되는 거지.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 x는 여기도 있고 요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그리고 쭉 쓰는데 여기서 에이비 나오고 여기서 비씨 먼저 쓰고 에이씨를 씨에이라고 할 거야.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쓰거든 일반적으로. 어, 이렇게. 그 다음 나머지 상수항은 A, A, B, C가 된다 이거죠. 이렇게. 그래서 x 세제곱 플러스 a 더하기 b 더하기 cx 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bc 더하기 씨에이엑스 더하기 에이비씨 이렇게. 근데 이거를 그냥 이, 이렇게 알파벳 문자로 외우면 되게 헷갈려. 그래서 얘를 어떻게 바꿔서 외울 거냐면 한글화 시킬 거야. 한글화. 한글화. 자, 얘를 합이라고 할 거야. 따라해보세요. 합.
합, 합. 얘는 곱한 거지? 곱, 곱. 그럼 얘는 뭐라고 할까? 정확히 설명하자면 얘는 둘씩 곱한 놈들의 합이지요. 둘씩 곱한 놈들의 합. 벌써 여덟 글자지? 그 여덟 글자를 두, 한 글자로 줄여버릴 거야. 뭐라고 할 거냐면 얘를 둘이라고 할 거야. 둘. 따라해보세요. 둘, 둘, 둘 하면 아, 두 개씩 더해. 두 개, 더 개, 두, 말도 안 나와. 두 개씩 곱해가지고 더한 거. 그게 바로 둘이다 이거지. 그래서 합, 둘, 곱이다. 따라합시다. 합, 둘, 곱. 합, 둘, 곱. 합, 둘, 곱. 합, 둘, 곱. 그래서 얘를 이렇게 외워야 돼, 이제부터. 자, 이제 얘를 정리를 할 때 x 세제곱 합 x제곱 둘 x 그 다음 곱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거야. 그래서 여기다 밑에다가 한글로 써놓자 이렇게. 한글로 여기다가 밑에다가 얘를 뭐라고 부른다고? 얘를 합, 얘를 둘, 얘를 곱. 그래서 외울 때는 어떻게 외워라? x 세제곱 합 x제곱 둘 x 곱 이렇게 항이 네 개가 나온다. 그리고 그 네 개 항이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내림차순으로 정리가 된다 이거지. 삼 차 맨 앞에 x의 세제곱의 계수가 일이라는 거 헷갈리는 놈 없지? 어차피 다 xxx 곱한 거니까. 그지? 그 다음에 맨 나중에 상수항은 a, b, c 곱한 거니까 여기 헷갈릴 사람 없겠지. 그쵸? 여기하고 여기만 지금 문제잖아. 그지? 어. 맨 처음에 x세제곱이고 그 다음 x제곱의 계수를 결정하는 놈이 뭐라고? 합이라고. 여기 있는 a, b, c를 더한 합이라고. 합. x세제곱 합 x제곱 그 다음 여기는 둘 엑스 두 개씩 곱한 놈들의 합. 지금 여기서 어려워봤자 여기 여기야. 여기가 어렵진 않을 거 아니야. 그치? 맨 끝에가 항이 네 개인데 이 차항과 일 차항만 정확히 기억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고등학교 과정은 한 개가 더 늘어나는 거야. 살짝 복잡해지는 거야. 완전히 새로운 게 아니라 살짝 복잡해지는 거야. 자, 그래서 합 x제곱, 그다음에 둘 엑스 플러스 곱 이렇게 된다 이거죠. 자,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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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b, x 마이너스 c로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 자, 이때는 그때는 x 세제곱, 그 다음 합 x라고 그랬죠? 합이면 뭐야? 마이너스 a랑 마이너스 b랑 마이너스 c를 더한 거지? 그거를 마이너스로 묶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x 제곱이 되는 거지, 이렇게. 이게 왜 그렇게 되는지 선생님이 이해를 시켜주고 있어. 그러면 이해가 되면 머릿속에 자동으로 암기가 되나? 구구단이 이해되면 자동으로 암기가 돼? 아니지. 반복해서 연습해서 자기 걸로 만들어야 되지. 그치? 자, 그 다음. 그 다음. 졸리면 일어서서 뒤로 가. 알겠지? 자, 그 다음.
둘 x자. 둘. 둘은 마이너스 a랑 마이너스 b 곱하면 플러스 에이비가 되지. 그러면 얘네들이랑 똑같은 놈들이 되는 거야. 부호가 똑같이 뜨니까. 그래서 에이비, 비씨, 씨에이, x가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맨 나중에는 이 세 개를 곱한 놈들이 된다 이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에이비씨 이런 식으로 식이 정리가 된다 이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여섯 번째 거 한번 해봅시다. 여섯 번째 거. 여섯 번째 거는 여섯 번째 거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이야. 자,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야, 얘는 어떻게 할 거냐? 자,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이라고 하면 a 플러스 b를 치환할 거야. 항이 세 개짜리 제곱은 안 해봤잖아. 세 개짜리 제곱 안 해봤잖아. A 플러스 b를 x로 치환할 거야. 그래서 large x 플러스 c의 제곱으로 정리를 할 거야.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항이 두 개짜리 제곱이니까 이미 배웠던 거잖아. 중학교 때. 그래서 앞에 거 제곱 곱해서 두 배, 뒤에 거 제곱 이렇게 할 거야. 그 다음에 x에다가 a 플러스 b를 대입을 하는 거죠. 얘를 대입을 하고 정리를 해주면 되는 거야. 결론은 결론을 외워야 돼. 어? 결과를 외워야 돼. 자, 자 얘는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되겠고, 얘는 이씨에이, 이비씨, 그 다음 c제곱 되겠죠. 그래서 얘를 예쁘게 정리하는데 어떻게 정리할 거냐? a제곱, b제곱, c제곱 이렇게 놓고 이렇게, 그 다음 여기서 이에이비, 이비씨, 이씨에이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그래서 얘를 외워야 되는 거야. 얘를 외워야 되는데 얘가 뭐냐면 a제곱, b제곱, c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이비씨, 플러스 이씨에이 이렇게 된다고. 그럼 얘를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이비씨 플러스 이씨에이 이렇게만 외우면 잘 못 써먹어. 그래서 얘를 어떻게 외워야 되냐? 자, 이렇게 한글화, 한글화 시킨단 말이야. 따, 따라해봅시다. 이게 지금 에이비씨 세 개짜리잖아. 자, 세 개짜리. 세 개짜리 제곱은, 따라해봅시다. 세 개짜리 제곱은,
세 개짜리 제곱,
세 개짜리 제곱은, 세 개짜리 제곱은, 자, 같은 문자는 제곱하고, 따라해봐.
세 개짜리 제곱, 세 개짜리 제곱.
같은 문자는 제곱하고,
같은 문자는 제곱하고
같은 문자는 제곱하고,
같은 문자는 제곱하고 다른 문자 다른 문자는
다른 문자는, 다른 문자는 곱해서 두 배 한다.
그래서
곱해서 두 배 한다. 곱해서 두 배 한다. 이렇게, 이렇게 외우라고. 자, 세 개짜리 제곱은 같은 문자는 제곱하고 다른 문자는 곱해서 두 배 한다. 이렇게 외우라고. 그러니까 자, 같은 문자 A, B, C라는 문자, 요 문자 제곱, 제곱, 제곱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은 얘랑 A랑 얘 곱해서 두 배 한 거, 얘. B랑 얘 곱해서 두 배 한 거, 얘. 그 다음 A랑 C랑 곱해서 두 배 한 거, 얘가 되는 거라고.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러면 요걸 가지고, 요걸 가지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어, 바뀌어본다고 해보자. 어, 뭐 예를 들어서 어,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라고 해봐. 이렇게. 얘를 전개한다고 해봐. 얘를. 자, 그러면 여기서는 같은 문자 제곱한다고 그랬지. 원리가 A와 A, A를 제곱하고 마이너스 B랑 마이너스 C 제곱해도 어차피 B제곱 C제곱이지. B제곱 C제곱 이렇게 된다고. 자, 같은 문자는 이렇게 제곱했어. 그 다음은 곱한 다음에 두 배 한다고 했지. 얘랑 얘 곱해서 두 배 해봐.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되는 거죠. 그지? 마이너스 B랑 마이너스 C 곱해서 두 배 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이비씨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 A랑 마이너스 C 곱해서 두 배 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씨에이. 이런 식으로 전개해준다 이거죠. 이해됐니? 무슨 말인지? 어? 이런 식으로. 어, 자, 이런 식으로 전개를 한다. 자, 그러면 이렇게 계속 배우기만 하면 힘드니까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우리 책에 있는 문제, 책에 있는 문제를 한번 쭉 풀어볼 거야. 이 두 가지 유형에 대해서 오 번, 육 번. 자, 오 번, 육 번 유형이 뭐냐면 이십이 쪽에 이십삼 다시 일 번부터. 자, 이십삼 다시 일 번. 일 번 보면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얘를 전개하는 거야. 이렇게. 얘를 전개하는 거야. 자, 그럼 일 차식 세 개가 있지? 그럼 아까 뭐라고 그랬지? 따라합시다. 합둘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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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둘곱을 가지고 전개하는 거야. 합둘곱을 가지고. 자, 그러면 얘는 x 세제곱, 그 다음 합 x제곱이지. 합 x제곱, 합 x제곱. 그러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을 더해서 x제곱 해주는 거야. 그럼 뭐야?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이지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x제곱이 되는 거지 이렇게. 그 다음 뭐, 뒤에 뭐가 왔어? 곱한 거 다 두 개씩 곱해가지고 더했지? 둘 x였지? 얘랑 얘 곱해서 이, 얘랑 얘 곱해서 육, 얘랑 얘 곱해서 삼, 이렇게 x가 됐지. 그 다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을 곱해가지고 얘가 나왔지 이렇게. 그래서 정리하면 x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얼마야? 십일 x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 밑에 있는 유제도 한번 풀어봅시다. 유제도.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사 뭐 이런 식으로 된다고 해봐. 이렇게 얘를 한번 해본다 이거야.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된다? x 세제곱, 그 다음 합 x제곱이었지? 이, 삼, 사를 더해봅시다. 이, 삼, 사, 이, 삼, 사를 더해서 x제곱이 된다 이거지. 이렇게. 그 다음 뒤에 오는 건 이게 보는 건 되게 쉬워요. 선생님이 하는 거 보면 다 이해돼. 아, 저렇게 하면 될 것 같아. 근데 막상 해보면 잘 안 된다 이거지. 자기가 진짜 잘 때, 될 때까지 본인이 돼야 돼. 선생님이 되는 거 구경하는 거 말고. 자, 그 다음 뒤에는 둘 x가 왔었지. 그치? 이, 삼은 육, 삼, 사, 십이, 사, 이, 팔 이거에 대한 x 이렇게. 그 다음은 이, 삼, 사를 곱한 거 이십사 이렇게가 온다 이거지. 이렇게. 자, 그래서 정리해주면 x 세제곱 더하면 구인가 구, 구 엑스 제곱, 얘는 이십육 엑스인가 플러스 이십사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된다 이거죠. 이렇게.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 봅시다. 이십삼 번에 이 번. 자, 이십삼 번에 이 번 문제 보면 x 마이너스 y 플러스 z 요놈의 제곱이야 이거야. 자, 얘는 어떻게 하라고 했지? 어떻게 하라고 했지? 세 개짜리 제곱 따라합시다. 세 개짜리 제곱은 세 개짜리 제곱은 그러니까 이 노란색으로 써놓은 걸 외워야 돼.
세 개짜리 제곱은
그래야 얘를 써먹을 수가 있는 거야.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노란색으로 써놓은 걸 반드시 책에다 적어놓으라고. 풍산자 책에다가. 알겠지? 자, 세 개짜리 제곱은 따라요. 세 개짜리, 세 개짜리 제곱은 세 개짜리 제곱은 같은 문자는 제곱하고 같은 문자는 제곱하고 다른 문자는 곱해서 두 배 한다.
세 개짜리 제곱은 세 개짜리 제곱은 같은 문자는 제곱하고 같은 문자는 제곱 다른 문자는
다른 문자는 곱해서 두 배 한다.
다른 문자는
이런 식으로 외워라. 이런 식으로. 알겠지? 어, 자, 그러면 얘는 제곱, 제곱, 제곱 해주겠지? 같은 문자. 제곱, 제곱, 제곱 해주고 이렇게. 그 다음은 곱해서 두 배 한다고 했지? x와 마이너스 y를 곱해서 두 배, 마이너스 이 엑스 와이. 마이너스 y랑 플러스 z를 곱해서 두 배, 마이너스 이 와이 제트. 그 다음 x랑 z를 곱해서 두 배, 플러스 이 제트 엑스. 이런 식으로 된다, 그죠? 이렇게. 자, 그 다음 이십사 번에 이 번 똑같은 유형이야, 지금. 지금 여기는 처음에 되게 어려워하는 부분들이라서 지금 다 풀어주는 거야, 유제까지. 자, 그 다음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아까 했던 풀어줬던 문제하고 완전 똑같은 것 같은데. 자, 얘 보자, 얘. 얘는 똑같이 같은 문자는 제곱하니까 a제곱, b제곱, c제곱 여기까지 완전히 똑같지, 이렇게. 그죠? 그 다음 어떻게 하라고 했지? 곱한 다음에 두 배 하라고 했지. 다른 문자는 a랑 마이너스 b 곱해서 두 배, 마이너스 이 에이비. 마이너스 b랑 마이너스 c 곱해서 두 배, 플러스 이 비씨. a랑 마이너스 c 곱해서 두 배, 마이너스 이 씨에이. 이렇게 된다, 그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지금 뭐 하냐? 선생님 풀어줬던 문제 있지? 이 네 문제. 먼저 얘부터 정리하고 이 두 가지 유형, 이 공식 두 개를, 두 개를 정확하게 암기를 하고, 요거, 특히 요거하고 요거 이렇게 노란색으로 적어놓은 거. 그다음에 그걸 이용해서 이 네 문제, 선생님 풀어줬던 문제 있지? 그 풀어줬던 문제를 노트에다 다시 한번 풀어봅시다. 지금. 시작.